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집 마련을 도와드리는 임대 알림이입니다. 오늘의 임대 공고 속보입니다. 오늘은 역세권 아파트로 입지가 아주 좋은 곳을 새로운 공고 소식으로 들고 왔습니다. 오늘의 공고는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그리고 한부모가족, 청년 또는 일반인, 무주택자이면 모두 신청할 수 있는 공고입니다. 이번 공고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위치가 너무 좋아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월 보증금의 경우 상호전환 시 6만원에서 16만원까지 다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2년씩 갱신하여 최대 10년까지 거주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해당되시는 분들 꼭 내 집 마련하시길 바랄게요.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부산울산 청년 신혼부부 매입 임대리츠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공고 대상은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가족, 청년, 일반인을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해당 주택 유형은 아파트이고 모집 유형은 10년 임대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혼인기간이 12년 이내 신혼부부이거나 예비신혼부부 또는 한부모가족, 39세 이하 청년 또는 대학생 및 일반인이 신청 세부 자격입니다. 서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신천대로 197번 길 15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며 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위치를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서면역, 부암역, 가야역 등 주변에 역이 매우 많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을 걸어갈 수 있고 근처에 초등학교, 중학교 등이 있어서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서면의 경우 모집 세대수는 1세대입니다. 조금 적은 세대를 모집합니다. 모집하는 형명은 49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4.8평입니다. 해당 형은 총 1세대를 모집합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187만 2천원이고 잔금 1억 685만 원을 합해서 총 1억 1,872만 2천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21만 8,850원입니다. 정관이지더원 2차은 부산광역시 기장군 정관읍 정관 1호 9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며 정관이지더원 2차 위치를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지더원 2차는 상가지역 바로 앞에 있고 정원초, 신정고, 신정초등학교 등 학세권입니다. 근처에 공원도 많아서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정광 이지더원 2차의 모집 세대수는 1세대입니다. 모집하는 형명은 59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7.8평입니다. 해당 형은 총 1세대를 모집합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028만 3천원이고 잔금 9,255만원을 합해서 총 1억 283만 3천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81,790원입니다.
정관이진 캐스빌 아파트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정관읍 가동삼으로 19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며 정관이진 캐스빌 아파트 위치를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지더원 2차와 근처에 있지만 주변에 공원들이 매우 많습니다. 자동차 이용 시 홈플러스 및 스타벅스에 금방 접근이 가능하게 생활하기에 좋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정관이진 캐스빌 아파트의 모집 세대수는 1세대입니다. 모집하는 형명은 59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17.8평입니다. 해당 형은 총 1세대를 모집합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308만 8천원이고 잔금 1억 1,778만 7천원을 합해서 총 1억 3,087만 5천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20만 1,210원입니다. 1순위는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 또는 6세 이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청년 및 이에 해당하지 않는 계층입니다. 순위가 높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해당 모집 공고는 2022년 7월 8일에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모집은 2022년 7월 29일 6시에 마감하니 이를 꼭 지켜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공고의 당첨 발표일은 2022년 10월 7일입니다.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는 2022년 8월 10일 4시 이후에 발표가 되고 당첨되어서 서류 심사 대상자가 되면 2022년 8월 24일까지 등기 우편으로 서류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공고를 더 자세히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고문 링크를 아래에 남겨두었습니다. 공급기관은 LH이고 추가 문의사항은 문의처 LH콜센터 1600-1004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부산울산 청년 신혼부부 매입 임대리츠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칩니다. 부산광역시에 거주 중이시면 꼭 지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